네, 평론가 조우석입니다. 오늘 방송 충격적입니다. 단순히 쇼킹하다 아니다를 떠난 문제입니다. 북한에서 개발하고 있는 핵 문제로 인해서 이 나라의 대한민국 자연과 생태계 전체가 전대미문의 대재앙이 덮쳤다. 그게 이미 시작됐다는 걸 알려주는 그야말로 엄청난 사건입니다. 물론 아직 단정하기는 조금 이른 감이 없지 않습니다만은, 그러나 이런 재앙적 예견되는 사태에 앞서서 미리 선지자적으로 얘기를 하는 게 우리 방송의 역할입니다. 오늘 방송은 그러나 그 가능성을 미리 확인된 사실 위주로 되도록이면 드라이하게 전달할 생각입니다. 자칫하면 패닉이 일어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쨌거나 분명한 거는 이 엄청난 환경 재앙을 보고도 좌빨들의 상전인 종주사파들의 상전인 북한 앞에서 입 닫고 사는 이재명 정부, 더불어민주당 그리고 대한민국 언론 전체가 대오각성을 해야 된다는 점이 분명하게 여러분들에게 각인시켜 드리고 싶습니다. 자, 서두가 좀 길었나요? 무슨 얘기냐? 황해도에 평산군이라는 데가 있답니다. 평산이 어디냐? 우리는 아직 북한에 대한 지리 감각이 없으니까 개성 바로 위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주 가깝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거주해 있는 휴전선에서 멀지 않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 개성 바로 위에 핵 제조의 핵심 물질인 우라늄을 만드는 공장이 있습니다. 광산에서 캐낸 우라늄 광석을 정련하고 제련을 해서 이른바 우라늄 정광, 이런 걸 속칭 옐로우 케이크라고 얘기를 하는 모양입니다. 자, 이게 옐로우 케이크 문제의 물질 사진입니다. 이렇게 또 있는 노란 색채는 흔히 있는 무슨 염료 같다는 느낌을 주지만 이게 문제의 물질입니다. 이 물질이 바로 평안북도 영변의 핵단지 등으로 옮겨져서 핵폭탄을 재료로 사용됩니다. 문제는 이 평산, 이곳에서 작업하다 만들어지는 핵폐기물 처리 문제가 지금 우리를 머리 아프게 만듭니다. 국제 기준과 상관없이 놀아온 북한 애들이 유명 악명 높은 거 아닙니까? 얘네들이 이걸 그동안에는 공장 바로 강 건너편 저수지로 내보내서 차곡차곡 침전시켜 왔는데 어느 순간 견딜 수 없게 되자 그 폐수를 하천으로 방류하기 시작했다는 게 오늘 얘기의 출발입니다. 때문에 그 결과 강화도 아래쪽 서해바다 일대가 오염되기 시작했다는 정황이 포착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야말로 어마어마한 사태입니다. 옛날에 유조선이 한번 넘어졌다, 뭐 이런 사고랑 비교가 안 되는 끔찍한 상황입니다. 예전에 구십 년대 낙동강의 페놀 사태로 한번 나라가 뒤집어졌던 거랑 비교가 안 되는 엄청난 환경 재앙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 오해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오늘 방송은 막연한 추정, 예단 이런 게 아닙니다. 정밀한 위성 사진으로 북한 아이들이 지금 어떤 짓을 하고 있고 어떻게 끔찍한 핵폐수를 콸콸콸 흘려내보내고 있는지가 확인이 된 게 지금입니다. 자, 이게 위성이 찍은 정밀 사진입니다. 큰 사진인데 그걸 보시면 됩니다. 사진은 왼쪽 위에 우라늄 공장, 제가 색 빨간 동그라미를 쳤습니다. 바로 그 앞에 저수지가 있습니다. 지하의 파이프라인을 통해서 폐기물을 그 아래쪽 저수지에 차곡차곡 쌓아왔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저수지 상태를 눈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저수지 사진을 보시면 이게 한눈으로 봐도 녹조 현상은 물론이고 지하 저수지가 시커멓게 죽어갑니다. 자, 왼쪽부터 보실까요? 이게 십구 년 전인 이천육 년도에 찍은 사진입니다. 위성사진은 이렇게 지속적으로 계속 서치를 해왔다는 걸 무시 못합니다. 이천십 년도에 찍은 사진을 보면 저수지 그때도 슬러지로 오염이 시작됐음을 보여줍니다. 그 뒤 십이 년 뒤에 찍은 사진이 가운데 사진입니다. 이천십팔 년 사진인데 가운데를 보면 저수지 전체가 시커멓게 죽었다는 게 눈으로 확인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급기야 지난해 말 찍은 사진이 맨 오른쪽인데 이걸 보면 녹조 현상이 전 저수지를 덮쳤다는 걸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문제는 이 저수지의 핵 폐기물이 그냥 쌓아두지는 단계를 넘어서서 북한이 이 킬로미터 정도의 소하천을 통해서 인근 예성강으로 방류하기 시작했고 그게 흘러 흘러서 서해를 오염시킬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점입니다. 자, 처음에 위성사진을 다시 봅니다. 예성강은 공장의 오른쪽으로 흐르고 있고 소하천과 연결이 됩니다. 이 소하천을 통해서 저수지의 핵 폐수가 콸콸콸 나오는 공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눈으로 보여드렸는데 어떻습니까? 이걸 보다 실감나게 만든 유튜브의 쇼츠 영상을 한 사십 초짜리가 있습니다. 이걸 여러분들에게 지금 제가 한 방송을 압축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최근 북한에 제기된 핵폐기물 방류 의혹, 북한 최대의 우라늄 광산이 위치한 평산, 이곳의 우라늄 정련 공장에선 정련 과정에서 발생한 폐기물을 파이프라인을 통해 꾸준히 인근 저수지로 방류해왔고, 수십 년에 걸친 방류로 최근에는 폐기물이 두텁게 쌓여 포화 상태라는 걸 알 수 있음. 이는 과거와 비교했을 때 그 차이를 한눈에 알 수 있을 정도였기에 전문가들은 북한이 이를 어떻게 해결할지 주목해왔다고 함. 그런데 미국의 민간 위성 이미지 분석가인 제이콥 보글이 북한이 이십이 년도부터 이 저수지와 인근 하천을 연결하기 위해 배수로 공사를 진행하고 있다는 것을 발견하였고, 이 배수로는 결국 이십사 년 하반기에 완공되었다고 함.
안녕하세요.
참고로 이 하천은 예성강을 지나 한강 하류를 향해 흐른다고 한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끔찍하시죠? 참담하시죠?
대한민국 끝났다 싶은 생각도 드실 겁니다. 자, 문제는 지금부터입니다. 여러분, 궁금증이 막 폭발할 겁니다. 누가 이걸 처음에 보도했는지 이걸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이걸 첫 보도한 거는 십여일 전에 북한 전문 매체인 데일리 엔케이라는 곳입니다. 이 사람들이 안테나를 세워가지고 첫 보도를 한 게 바로 이 내용입니다. 평산에 있는 우라늄 공장에서 나온 침전지 폐수가 방류되기 시작했다. 그걸 포착했다는 걸 위성사진, 아까 제가 말씀드린 위성사진과 함께 보도를 했습니다. 어떻습니까? 이런 의혹만으로 온 국민이 들고 일어나서 진상조사를 정부에게 요구해야 마땅합니다. 국민들이 일어나기 전에 정부가 선제적으로 움직이는 게 기본이겠죠. 그래서 서해바다와 한강 하류가 오염되기 시작했고 앞으로 기형아 출산을 포함해서 라듐 등 발암물질을 통한 희귀병도 발생할 수 있다. 끔찍한 재앙이 있음을 경고해야 됩니다. 안타깝게도 지금 이런 거를 보도하는 조중동 매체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검색해 봤더니 적지 않은 유튜브들이 물론 일부지만 이 문제를 제기하긴 막 초보 단계입니다. 그 썸네일 표지 사진을 몇 개 쭉 보시겠습니다. 대한민국의 전대미문에 환경 재앙이 덮쳤다. 북한의 핵폐수다. 물론 아직은 판단하기 이른 감이 없지 않습니다. 북한이 그걸 방류하기 시작한 시점이 문제인데 배수로 공사를 마친 지난해 이천이십사 년 말 이후라고 봐야 됩니다. 즉 쟤네들이 핵폐수를 방류하기 시작한 거는 칠, 팔 개월이 조금 넘었다. 따라서 피해가 나타나기 훨씬 이전 단계다 고 봐야 됩니다. 어쨌거나 분명한 거는 환경재앙의 뚜껑이 열렸다. 뭐 체르노빌 사태, 쓰리마일 섬 사태, 미국 못지않은 어마어마한 일입니다. 이게 북한의 의도적인 방류라면 테러에 준하는 일입니다. 자, 이걸 잠시 떨쳐두고 당장 후쿠시마 오염수 파동부터 여러분은 생각이 나실 겁니다. 후쿠시마 처리수와는 비교가 안 됩니다. 이 북한의 핵폐수는 위험성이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후쿠시마 처리수는 북한 핵폐수에 비해서 그야말로 천분의 일, 만분의 일 그 이하라고 보시면 됩니다. 바로 그 때문에 지금 그 위험성을 놓고서 대한민국 정부가, 이재명 정부가 제 역할을 해야 됩니다. 이재명이 그걸 하지 않는다면 뭐 탄핵 사유 아닙니까? 국민의 생명을 등한시했다. 이것 말고 더 명백한 탄핵 사유가 어디 있습니까? 반복하지만 아까 말씀드린 후쿠시마 처리수는 오염됐던 냉각수를 기준치 이하로 걸러낸 물입니다. 국제 기준에 맞춘 겁니다. 따라서 문제가 없다는 게 과학자들의 얘기였습니다. 민주당 애들만 발광을 했던 걸 우리는 기억을 합니다. 그에 비해서 평산 핵폐수는 오염물질 그 자체입니다.
여러분 아시죠? 핵발전소에서 사용됐던 장갑조차도 수백 년 동안 밀봉 처리를 해야 되는 그런 엄밀한 규정이 지켜지는 상황에서 평산의 핵폐수는 그야말로 핵폐수의 원류라고 보시면 됩니다. 물론 우리는 지금 다 압니다. 처리수마, 후쿠시마 처리수를 가지고 난리를 치며 반일 선동을 했던 민주당의 장난은 아주 말도 안 되는 더러운 정치적인 선동에 불과하고 터무니없는 반일 장난에 불과하고 대국민 공포를 조작해서 일본의 반일 감정을 부추기려고 하는 거대한 음모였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실 겁니다. 그때 민주당 대표였던 이재명까지 나섰습니다. 그때 까불고 있던 이재명의 모습을 보시겠습니다. 그때 이재명은 일본에 대해서 이렇게 난리를 쳤습니다. 처리수를 방류하는 것은 후쿠시마 처리수 얘기입니다. 환경범죄 전범에 해당된다라고 떠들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년 전, 삼 년 전에 이재명이가 그렇게 떠들었다면 일관성을 위해서 이재명이 쏙 나서서 북한을 향해서 얘기를 해야 됩니다. 뭐라고 외치냐? 평산의 진짜 핵폐수는 환경범죄의 전범이고 북한이 책임을 져야 된다. 대한민국 국민이 왜 위험에 처해야 되는가라고 외치는 모습을 국민 앞에 보여줘야 됩니다. 그런데도 지금 아무도 입을 매는 여는 사람이 없습니다. 아까 보여드렸던 유튜브 일부에서 왕왕대는 게 전부입니다. 조중동을 비롯한 주류 매체와 방송은 완전히 외면을 합니다. 아무리 뒤져봐도 평산 핵폐수 문제는 거론이 안 됩니다. 심지어 국힘당까지도 관심을 갖지 않습니다. 국힘당 해체돼야 될 집단이라고 많은 사람들이 얘기하는데 이거 하나를 놓고 봐서도 정당이 아닙니다. 환장합니다. 대한민국 전체가 거대한 종북 집단이라는 걸 보여주는 사실이 아니겠습니까? 북한과 관련된 것이라면 문제 제기할 수도 없는 상황, 그래서 노예국가 상태라는 걸 보여줍니다. 정말 상식이라면 대한민국 정부가 북한에 대해서는 정확한 실태와 자료를 요구하는 게 맞고 현장 검증을 하는 게 옳습니다. 따라서 남북 공동조사단 구성 같은 것도 제안을 해야 되는 게 맞습니다. 사실 이 문제는 처음이 아닙니다. 이, 삼 년 전에 평산 핵폐수 문제가 또 한번 논란이 불거졌습니다. 그때 국힘당 의원 성일종 의원이 이재명 북핵 폐기물 방류에는 입 닫고 훨씬 안전한 후쿠시마에는 왜 시비를 붙냐라고 따졌더랬습니다. 지금은 그때와 상황이 완전히 또 달라졌습니다. 이재명은 대통령이 됐고 평산 핵폐수는 훨씬 위험하게 서해를 덮치고 있다는 증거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 나라 정부에서는 평산 문제가 나올 때마다 이천십구 년도엔가 정부 차원에서 서해 오염을 점검했더니 별 문제가 없다고 발표했지만 국민은 불안합니다. 북한 놈들이 어떤 애들이라는 걸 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쨌거나 그때는 그때고 지금은 지금입니다. 상황이 전혀 다르다. 이재명 정부가 대한민국 국민의 생명을 보호한다는 사명감을 가지고 제대로 접근을 해야 됩니다. 정말 책임 없는 대응을 원합니다. 여러분 오해하지 마십시오. 오늘 방송은 대국민 선동이 아닙니다. 공포 마케팅도 아닙니다. 일테면 지금 서울 수돗물은 안전하다는 걸 말씀드립니다. 왜 그러냐? 대, 지금 서울 수돗물은 한강물을 가지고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계, 예성강하고는 수계가 다릅니다. 아직은 오염물질이 이쪽에 들어 역류했을 가능성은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쨌거나 장기적으로 누적되면 한강 하구에 큰 영향을 줄 수 있고 천만 서울 시민들이 먹는 수돗물이 그야말로 핵폐수로 오염될 수도 있다. 끔찍합니다. 자, 이 문제를 염두에 두고 이재명 정부의 책임 없는 대응을 요구합니다. 안 그러면 당신 탄핵감이다 하는 걸 재확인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입니다.